저는 오늘 강남과 의정부의 빈부격차만큼 교통격차도 굉장히 심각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랑 제 아내는 출퇴근 시간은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걸리고 어림잡아 계산을 해보니까 일 년에 두 달 정도는 길에서 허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휴식이 있는 삶, 저녁이 있는 삶을 기대를 했는데 저녁이 있는 삶은커녕 아침도 없는 삶이 좀 지속되고 있습니다. 저희와 같은 가족들에게 저녁이 있는 삶을 보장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대학생들은 학업이나 취업 스트레스보다 교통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상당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시험 기간에는 공부를 하다가 막차 시간을 맞추기 위해 뛰쳐나간 경우도 많았고, 막차 시간을 헷갈려서 친구네 집에서 하룻밤 정도 신세를 진 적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처음에 공약하셨던 지티엑스디를 하루빨리 이용할 수 있도록 조속한 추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도권의 인구는 십구 년에 어, 전국 인구의 절반을 넘은 이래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경기 지역에 늘어난 인구를 수용하기 위해서 삼 기 신도시 등 그런 도시개발 사업이 본격화되면 수도권의 광역 통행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빠른 교통 서비스를 통해서 외곽 지역 주민의 출퇴근 어, 문제 해소를 위한 지티엑스 A에서부터 C 노선까지 그 사업이 진행이 되면 출퇴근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은 할 수 있겠습니다만 수도권 지역 내에 있는 어떤 격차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에서 추진하고 계시는 지티엑스 노선의 확장 또는 신규 노선의 구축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광역교통시설 확충에 총 재원이 백삼십조 원 이상이 투입이 됩니다. 이제 이런 막대한 재원이 소요되는 부분은 정부 재정뿐만 아니고 민간 투자, 공공기관 투자, 그리고 각종 개발 이익 등을 총동원해서 최대한 적기에 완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휴식이 있는 삶, 저녁이 있는 삶을 기대를 했는데 저녁이 있는 삶은커녕 아침도 없는 삶이 좀 지속되고 있습니다.
저녁이 있는 삶을 기대하기 어려울 뿐 아니라 아침도 없는 삶이라는 말에 정말 정신 바싹 차리고 빠른 속도로 추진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더 강하게 갖게 합니다.